오늘 LG배 세계 기왕전 결승 이 국은 신민준 구단이 굉장히 잘 둔 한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반 한때까지는 신민준 구단의 수를 굉장히 못 둔 것처럼 방송 또는 인공지능들이 평가를 했어요. 왜냐? 신민준 구단 혼자 본 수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모두 못 봤습니다. 신민준 구단의 승부수들이 원래 다 계획된 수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안 거죠. 그래서 카타고도 처음 볼 때와 시뮬레이션 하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은 승률이라든가 이런 게 확 바뀝니다. 그래서 카타고를 갖고 시간을 충분히 주고 다시 분석해서 다른 결과치를 얘기합니다. 처음부터 다 얘기를 하자면은 이 바둑은 어, 커제 구단과 신민준 구단이 초반에는 약간씩 교대로 미스한 부분이 있어서 언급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그런 부분은 간단하게 말로만 설명하고 승부처 위주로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접전도 중반에 서로 간에 약간 이상한 점이 있었죠. 특히 이 흑이 안쪽으로 막은 수는 밀어서 잡아뒀어야 돼요. 지금 신민준 구단이 잘 됐습니다. 자, 이 우상기 이쪽 접전에서도 여기서도 신민준 구단이 좀 잘 됐어요. 중국의 어느 바둑팬은 이쪽에 굉장히 뒷맛이 나빠서 커제 구단이 이걸 잡아둔 것 자체가 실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놀랍게도 그렇게 됐죠. 항상 뭐 예측이나 예언은 미리 하는 건 어렵지만 결과를 보고 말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됐어요. 자, 여기 하변도 이렇게 변화가 돼서 이 부분이 굉장히 승부처였는데 커제 구단이 여기서 이었으면 좋은 걸 안 잇고 이렇게 좌변에 둔 수가 큰 실수여서 여기서 신민준 구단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승률 그래프상을 보면은 승률 신민준 구단이 유리했던 적이 한 팔 대 이 정도로 더 많아요. 근데 우리가 너무 승리를 바랬었기 때문에 신민준 구단이 역전당했을 때 아우 너무 잘못 둬서 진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한 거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좌변에 이선 빠진 수가 어, 중국 해설자인 쉬자양 팔단은 어, 괜찮은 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지는 않은 거였습니다. 지금 신민준 구단이 꽤 유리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한 칸씩 움직인 수, 예, 이 수는 예, 안 좋은 게 맞아요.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움직인 수들이 별로였습니다. 자, 다만 여기 뒀을 때 흑이 이거 받은 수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큰 실수가 맞습니다. 지금 어쨌거나 여기를 이렇게 돈 수는 별로였지만 백이 아직도 약간은 좋거든요. 백이 약간 좋기 때문에 백은 이 좌변을 둬야 돼요. 이 좌변을 둬서 이 석점을 공격하고 여기 두텁게 두는 걸로 백이 유리한 건데, 상변을 뒀으므로 흑은 여기에서 요렇게 젖혀갖고 요 귀를 먹어뒀으면 좋았습니다. 물론 여기 두면요 끊겨요. 이렇게 두고 끊으면 요렇게 두는 겁니다. 요 석점 어떻게 하냐라는 게 문제지만 귀는 그 대신 맛이 좋아졌고요. 여길 크게 먹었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 석점을 백이 잡자고 오다가는 요쪽이 다칠 수 있어서 이렇게 진행되면 일단 역전이었습니다. 이수가 실수라서 다시 신민준 구단이 좋아질 찬스인데 요 수도 괜찮은 수예요. 그리고 나왔을 때 이 수도 굉장히 악수라고 해설 당시에는 아주 나쁜 수처럼 묘사를 했는데 그 나쁜 수처럼 묘사한 수가 사실은 그렇게까지 나쁜 수는 아니었고 둘만한 수입니다. 다만 어, 나쁜 수처럼 보였던 거는 좋았던 바둑이 다시 오 대 오로 되는 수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서는 흑이 이 중앙으로 둔 수가 실수고요. 이 수로는 이제 좌변을 넘어뒀어야 했습니다. 이 수 때문에 이 잘못 둔 수, 이 선의 수가 좋아진 게 된 거예요. 이렇게 돼서 다시 괜찮아졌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신민준 구단이 두는 수 중에서 이거 공격하겠다는 거거든요. 오로지 공격하겠다고 지금 공격 앞으로, 전진 앞으로 하고 있는데, 예, 지금 이 수가 이 바둑 전체적으로 보면은 커제의 큰 실수 여러 개 있었지만 그 중에서 두 번째 정도로 아주 나쁜 대실착입니다. 대실착. 여기 어떻게 이어두던가 해서 살렸어야 돼요. 집나는 모양에 이 좌변에 빠진 수가 집나는 모양에는 좀 도움이 되는 수인 줄 알았더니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 근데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죠. 자, 여기 두고 단수 친 수는 여기 뚫겠다는 거고요. 공격을 왔을 때 여기 껴붙인 수, 껴붙였을 때 여기서 백이 확실하게 우세해지려면은 이렇게 받는 게 좋았어요. 이렇게 받으면 흑도 뭐 이렇게 둔다든가 해서 넘으면서 좌변을 잡아두는 거죠. 이쪽을 잡는다든가. 그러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성립합니다. 이런 게 성립해서 백이 좋아요. 실전은 이게 좀 굉장한 무리수라서 단박에 역전되는 줄 알았어요. 이 잡은 수로. 근데 실전을 진행을 해보니까 역전은 아니었더라고요. 역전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백이 흑한테 역전을 당한 장면은 어디냐면 요수로 중앙으로 뒀으면 약간 역전. 그러니까 이런 수들이 좀 왼쪽에 조금 더 영향력을 발휘하고 두는 게 좋았어요. 이렇게 연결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으면 한 반집에서 한 집 정도 불리했던 바둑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안 뒀죠. 아래쪽으로 오면서 예, 그 자리를 백이 차지해서는 다시 백이 괜찮아요. 근데 또 언제 문제가 되냐. 이거 딴수가, 딴수가 논란의 한 수입니다. 지금 그 수 때문에 바로 역전된 거라고 다 얘기를 해요. 그 별로 크지도 않은데 왜 거길 두냐. 그런 거죠. 중앙에 여기 입구자로 요수로 중앙에 입구자로 뒀어야 이 흑대마를 크게 공격할 수 있다. 이 흑대마는 좌변에 후수 한 집, 선수 한 집이죠. 사실 여기 단수 치면은 지금 여기 한 집이 있고 여기 한 집 내는 모양이라서 안 잡히는 모양이니까 이렇게 뒀으면 좀 괜찮은 건데 이걸로 갑자기 따내서 망했다라고 한 거죠. 여기 여전히 흑이 두면 후수 한 집이라 선수로 흑이 이쪽에다 한 집을 내면 그냥 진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건데 예, 후에 밝혀진 거지만 여기 좌변에는 후수 한 집도 없습니다. 한 집도 없어요. 자, 이 나와서 계속 밀어야 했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예, 미는 게 맞습니다. 날일자는 뒤에 뒷맛이 고약해서 결국은 이 날일자 때문에 못 잡으러 가요. 그래서 날일자 수 실수 맞고요. 요 수는 사실 이 수는 조금 흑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백이 날일자 둔 게 문제였는데 흑이 이 수를 둔 게 역시 같은 문제입니다. 흑은 여기서 깨끗하게 깔끔하게 살려면 먼저 들여다봤어야 돼요. 들여다보면 애매합니다. 이어주면 너무 쉽게 살아요. 이어주면 이거는 뭐 이제 한 칸 뛰어서 너무 쉽게 삽니다. 이건 그냥 살아있어 이렇게 말해도 돼요. 근데 이제 반발하는 게 살짝 두렵거든요. 귀부터 끊을 거냐 아니면 중앙으로 올 거냐 이게 어렵습니다. 근데 왜 백이 어렵냐면 지금은 이 흑대마 거의 살아있으면 칠 대 삼 정도로 흑이 유리해요. 그래서 요렇게 오는 게 좋은데 반발하는 게 두려우면 흑은 이쪽이 아니라 요 콧, 실전하고 조금 다르죠. 요쪽으로 두는 게 사는데 아주 훨씬 더 안형 만드는데 유리합니다. 이렇게 뒀으면은 신민준 구단이 노렸던 수는 실패했을 수도 있어요. 대마 공격이 잘 안 됩니다.
실전은 이렇게 놓거든요. 한 칸 오른쪽이죠. 여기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이 약간의 차이가 신민준 구단한테 좋은 기회를 준 수예요. 여기서 이 흑대마를 공격하는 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일 감의 급소는 원래는 이제 여기를 두는 거예요. 근데 이게 거기다 둔다고 죽을 것 같지가 않죠. 왜냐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요거 한 집 잡고 살았죠. 여기가 거의 한 집 모양 비슷해요. 또 중앙도 약간 넓고. 그리고 실전은 아마 커제 구단은 여기서 한 집, 후수 한 집이 나는 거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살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여기 후수 한 집, 여기 후수 한 집. 그런데 실, 요거는 이제 좀 놓쳤을 때 피해가 크다 생각해서 집으로 우위를 차지하려고 요 호구를 쳤잖아요. 여기 호구를 쳤을 때 이때가 흑이 음, 원래 방송 또는 해설에서는 빨리 이거를 이렇게 둬서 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살았어야 된다. 귀는 젖히면 곤란하지만 좀 끝내기를 손해를 보더라도 이렇게 살아두면 어, 흑이 한 집 정도는 우세한 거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때 그냥 받아주면은 이렇게 당하면은 이거는 백이 우세한 게 맞고요. 흑도 조금 더 버티는 거로 요거 하나 더 밀어서 득을 봐놓고 살았으면, 이랬으면은 백이를 허용해도 흑이 우세해요. 흑일로 살기만 하면. 그러니까 여, 여기서는 커제 구단이 우세한 게 맞습니다. 다만 인공지능이 그 당시에 전혀 못 봤던 새로운 좋은 수를 발견합니다. 뭐냐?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게 이 대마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후에 이 대마사월 관계에 있을 때 이쪽에 둔 거가 여기 끊어가는 게 있어서 이쪽에 흑돌이 있으면요, 이 대마가 공격을 안 당합니다. 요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갖고요. 그래서 요 날일자 둔 게 큰 실수라는 거예요. 건너, 요쪽에 흑돌이 좀 나오면은 건너붙여서 끊겼을 때 여기 흑돌이냐 백돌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수를 뒀으면 흑이 한 세 집 이상 유리하기 때문에 좌변 사활 못 본 거 상관없고요. 예, 이쪽 끝내기 당하는 거 상관없습니다. 이랬으면은 이 좌변을 다 잡으면서 사활하고도 연관이 있어서 커제 구단의 승리가 굉장히 유력했던 장면이에요. 실전은 단수를 쳤는데 당시 이수가 어, 커제 구단다운 어, 기세의 한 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좋은 수다, 이거 대마만 살면 그냥 이기는 승차가 같은 수다라고 얘기하고 인공지능들이 승률을 다 흑한테 줍니다. 그런데 사실은 굉장한 문제수예요. 다 못 봤다는 이 좌변의 후수한 집이 없다는 걸 알았으면 커제 구단이 여기다 안 뒀을 겁니다. 실제로 커제 구단이 국후에 인터뷰를 했어요. 나중에 인터뷰를 했는데 좌변에 후수한 집이 있다고 생각을 착각했다라고 본인이 실토했습니다.
실전처럼 잡으러 가는 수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그렇게 안 뒀겠죠. 그래서 이제 백이 지금은 요 아래쪽 단수를 맞았기 때문에 여기다 놓고 급소를 두고 잡으러 가는 게 옳은 공격법이에요. 원래 인공지능은 그곳이 아니라 바둑둘 당시에는 다 이쪽에다 놓는 게 공격의 급소라고 했던 건데, 이게 공격의 급소라는 뜻은 살려주고 살려주고 집으로 득보기 위한 공격의 급소고요. 거의 잡으러 가다시피 하기 위한 공격의 급소는 이곳이 아니라 위쪽이에요. 한 칸 더 위로. 근데 사실 이런 것보다 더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더 좋은 수가 뭐냐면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쪽을 뒀을 때 흑이 그냥 이걸 살고 있을 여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백이 이쪽을 다 살려오면, 이렇게 살아서 백이 이쪽을 다 살려오면 이 백삼의 곳이 있으면 백이 젖힌다든가 건너붙인다든가는 상변의 수가 되살아나기 때문에 백이 하변에서 손해보는 것 이상으로 상변에서 큰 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흑은 이를 손을 못 빼고 흑은 이를 손을 못 빼고 이쪽 어디를 받아줘야 되는데, 이쪽에 백돌이 놓이면 이 흑도에마가 진짜로 죽습니다. 잡으러 가면 죽어요. 근데 아마 신민준 구단도 그런 수로 생각을 했을 텐데 여기서 막 마지막 장고의 장고를 거듭하거든요. 일단 십 분도 안 남았을 텐데 여기서 거듭 장고를 하다가 이쪽 선수를 안 하고 실전처럼 여기를 둬요. 왜, 왜 그랬냐? 제가 판단할 때 신민준 구단이 백이 이쪽에 뒀을 때 눈치채고 흑대마를 살릴까봐 그런 것 같아요. 아까 그거는 흑이 유리하, 백이 유리하다고 해도 유리한 게 뭐 승부를 끝낸다 할 정도로 유리한 건 아닙니다. 근데 실전에서 나왔던 것처럼 잡으러 가서 공격하는 거는 엄청나게 유리한 바둑이 될 수 있는 거였거든요. 그 신민준 구단은 이미 이때 이 좌변의 빵집이라는 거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보고 요 흑돌 넉점을 따냈던 겁니다. 여-, 지금까지 아무도 이쪽 좌변이 빵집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자, 여기 붙이고 저, 이게 하다가 젖혔죠. 이수가 패착입니다. 이수가 패착이에요. 이수를 지금이라도 요렇게 뒀으면 거의 살아요. 요게 한 집이고요. 요거 잡으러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잡으러 오려면 여기 붙여서 어떻게 둬야 되는데, 여기 파워할 때 요거 하나 밀고 건너붙이는 수를 당하면 아까 여기에 좌상귀에 그 백이 선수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잡으러는 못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은 이 좌변에 집이 없다는 거 감안했을 때 오 대 오의 승부인 것 같아요. 집으로. 누가 더 유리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거의 오 대 오로 가는 겁니다. 실전은 이 젖히고 이 단수를 치는 순간 결과론적으로 인공지능은 이때까지도 백이 이겼다는 말 안 합니다. 백이 이겼다는 말 안 하고 아직도 승부라고 얘기하는데, 요거 놓은 다음부터는 뒤로 간 거 결과적으로 보면 흑이 이길 찬스가 없어요. 이게 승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내서 여기 두면서는 바둑이 사실상 끝났어요. 자, 요거는 원래 안 되는 수라고, 요 부분적으로는 집으로 손해라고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그거와 상관없이 지금 요쪽에 집이 안 나면 다 잡으면 이기는 거니까 집으로 한두 집 손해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여기 두고 요거 찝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커제 구단이 요 부분으로만 따지면 그냥 있는 게 아마 득일 거예요. 요쪽으로만 따지면. 왜냐면 나중에 요거 미는 것도 있잖아요. 요걸 이어놓고 백이 이렇게 잡으러 가면 살짝씩만 있으면 여기 밀어서 끝내게 하는 게 있으니까 이게 집으로 득이죠. 더 많이 깼습니다. 근데 커제 구단이 실전에 나오는 것처럼 여기를 붙여놓고 이렇게 둔 거는 나중에 이쪽으로 단수 쳐서 집 깨는 걸 감안하면 그러면 이게 더 이득이에요. 커제 구단은 이미 요 순간에 요거 백이 찝었을 때 이 좌변에 집이 없다는 걸 이때 깨달은 것 같습니다. 이때 깨달아서 맞고 두는 거를 당하면 진다라고 대마가 죽는다고 판단한 거로 보여요. 여기 찝었는데요. 원래의 수순은 있는 거고요. 단수 치면 요거 단수 치고, 요 단수를 칠 거면 이 붙인 게 손해인 거고요. 요 단수를 안 칠 거면 흑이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게 있으니까 붙여놓은 게 집으로 이득입니다. 커제 구단은 어쨌든 개가를 만들 생각으로 이쪽으로 도망갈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은 외길 수순이 돼요. 여기 이을 때 끊어서 두는 게 처음에 카타고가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근데 요거는 이 찔름을 당하고 이걸 치면 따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이거 따면 수가 문제가 되죠. 아래를 이으면 위를 끊는 게 선수가 돼서 요걸 잡아야 되는데 이쪽이 좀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걸 수순을 정밀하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냥 밀고요. 그냥 밀고 막아요. 밀 때 요거를 끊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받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해놓고 이 중앙을 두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변화되는 게 복잡해서 잘 못 잡아요. 그런데 안 끌고 그냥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요. 그냥 한 칸 뛰고 이을 때 여기 파워하려면 요런 자리를 둬야죠. 그럼 여기 끼웁니다. 위로는 못 끊어요. 여기 단수가 선수니까. 그래서 밑으로 받고 이을 때 여기를 잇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가 되면 나중에 여기도 결국은 이어야 되는 모양 비슷하게 되는데, 요 자리를 지금 두면 당장은 이렇게 받아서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남겨놓고 흑이 이렇게 밀고 나가는데, 요 건너붙이는 수와 우변을 뚫고 나가는 수의 변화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굉장히 복잡한데 일례로 그냥 이쪽 건너붙이는 게 워낙 민감하니까 차렷을 해요. 차렷을. 건너붙이지 못하게 차렷을 하고 나올 적에 여기를 지킵니다. 그러면 이거는 거의 잡혀요. 변화가 굉장히 많지만 잡힐 확률이 더 높은 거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로 육으로 뛰고 이렇게 되면 거의 잡는 건데, 변화가 제가 굉장히 많다고 그랬죠. 변화가 많은 만큼 신민준 구단도 커제 구단도 이 변화는 위험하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먼저 위험하다고 판단한 쪽이 어느 쪽이냐? 커제 구단입니다. 커제 구단이 그래서 아래쪽보다 위로 두고 이걸 단수를 그 나중에 백한테 맞더라도 아래쪽으로 둬서 사는 수도 바라보고 오른쪽에 둬서 사는 수도 바라보고 해서 요 한 집 내는 거를 보류해 놓는 거예요. 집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어떻게든 살아야지 바둑이 끝까지 갈 수 있으니까 보류를 하고 나간 겁니다. 이때 잡으러 갔어도 만만치 않긴 하지만 신민준 구단은 이때 초읽기에 몰리고 있었고 커제 구단은 거의 한 오십 분 이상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신민준 구단이 시간이 없어서 결국은 잡으러 못 가고 이렇게 젖혔는데 이게 올바른 판단이었습니다. 안 잡고 하변만 다 집으로 만들어도 백이 넉넉하게 이겼어요. 시간이 많은 바둑이었으면 잡으러 가는 걸로 괜찮았습니다. 지금 만약에 신민준 구단이 한 시간 이상 있었다. 잡으러 갔으면 아마 잡았을 거예요. 다만 굉장히 복잡해서 한 시간 갖고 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자, 여기 도, 건너붙였을 때 잡으러 가는 건 위험해요. 자, 여기 뒀을 때 끊었죠. 이쪽 부근에 백돌이 하나만 더 있었다면 그냥 이거 잡고 끝이에요. 이쪽 부분에 백돌이 더 있다면. 근데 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길 둔 겁니다. 자, 여기 단수 치고 선수했죠. 요 선수를 또 이었어요. 흑이 이거 빵 따내면 크게 살았죠. 이렇게 크게 살면은 흑이 좋을 것 같지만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젖혀도 끊어버립니다. 뭐 안 돼요.
단수 쳐서 잡힙니다. 요쪽이 도로 잡히면 이대마가 살아도 당연히 흑이 지죠. 하변에서도 집을 손에 잔뜩 봤는데. 그러면 여기서 안 건드리고 요걸 젖히고 막고 여기를 두는 건 어떻게 되냐? 그냥 여기를 둬요. 어차피 여기는 뭐 수가 더 안 되니까 이거를 나와서 해서 수를 늘려도 수상전에서 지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건드리면 수상전에서 손해보니까 예를 들어 여기를 둬서 수를 늘린다. 또 역시 여기를 빠집니다. 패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두면 맞고 한 수 차이로 역시 잡, 잡, 잡습니다. 대마를 잡아요. 결과적으로 요걸 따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전은 좌변을 넘어갔고요. 백이 여기 이곳을 이으면서 흑이 살았습니다. 여기 여섯 집, 일곱 집, 여덟 집, 아홉 집 났는데 백이 하변에서 집을 내고 득을 본 거는 한 열다섯 집, 스무 집 정도 집이 크게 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붙여놓은 수는 요 단수치고 나오는 걸 감안하면 요 붙여놓은 게 그래서 이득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득보고 손해본 거 감안하면 그 전에 흑이 조금 좋았던 거 감안하면 퉁인데 우상기에 있어요. 이 우상기에서도 또다시 여기를 이어서 놓고 따게, 이쪽을 놓고 따든 이쪽을 놓고 따든 어느 한쪽을 흑이 보강해야 되는 수가 남아서는 신민준 구단의 승리가 대승이 확정이 된 거죠. 그 이바둑을 보면은 신민준 구단이 중간중간에 그 거의 대국자들 본인 중에서 신민준 구단 본인 당사자 빼놓고는 커제 구단, 관전자, 해설자, 인공지능 모든 사람이 볼 적에 거의 신민준 구단이 졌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자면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벌떡벌떡 다시 일어나서 그 살아있는 흑대마를 공격해서 얘를 거의 근로기로 만들었죠. 나중에 사실상 잡을 수도 있었던 거고. 그래서 중국 바둑 팬들이 신민준과 그의 스승 이세돌 구단을 합해서 강시류라고 합니다. 죽었던 줄 알면 안 죽었고 죽었는 줄 알면 안 죽었고. 그래서 새로운 유형의 바둑 기풍이다. 예전에 이세돌 구단이 초반에 망했다가 중반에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대마 다 잡고 역전승한 바둑이 많았는데 그런 바둑에 대한 칭호로 강시류라고 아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멋진 바둑을 둔 신민준 구단한테 박수를 보내면서 내일 삼국도 꼭 이겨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건 좀 길다.